당신의 다이어트를 책임질 놀자코치
H건?
규타이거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이제 저희가 옹졸맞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게 찍게 된 이유는 뭐냐면요. 요즘 저희가 그 저녁에 라이브 홈트 방송을 한 3주 정도 하고 있었어요. 근데 100명, 150명 이렇게 들어오는 와중에 요즘 문의가 되게 많이, 많이 오세요. 감사하게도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저 몇 킬로 빼고 싶어요. 저 몇 킬로 빼고 싶어요. 저 살 빼고 싶어요. 막 이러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혹시 우리 여기 코치님들 제가 오늘 두 분 모셨는데 코치님은 다이어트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운동과 식단을 조절해서 체중 조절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체중 조절. 그렇죠. 그러면 우리 코치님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내 몸 건강관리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몸 건강관리법. 우리 코치님들 괜히 코치님 된 게 아니네요. 근데 이것도 당연히 맞는 말이지만 제 생각에는 다이어트는요, 습관 고치기라고 생각해요. 습관 고치기. 왜냐면 저부터도 나쁜 습관들이 많아요. 일이 힘들거나 아니면 밖에서 좀 힘들었으면 들어와서 침대에 눕기 바꾸고 아니면 입에 맛있는 음식만 내가 먹으려고 맛있는 거 너무 많잖아요 세상에. 근데 그런 것만 너무 좋아하고 그런 이제 저도 나쁜 습관들이 많이들 있는데 혹시 우리 코치님들은 지금 얼마나, 몸을 식스팩을 만들었죠?
네, 저는 만들었습니다.
우리 코치님은 몇 킬로 뺀 상태예요?
저는 8kg 감량했습니다.
8킬로. 그러면 몸을 만들거나 8킬로를 뺄 때 바꾼 습관이 뭐가 있어요?
저는 원래 물을 안 먹었었어요. 한 500ml?
아, 물.
밥 먹고 나서 뭐 물 한 컵? 딱 그 정도밖에 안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몸 만들 때 가장 많이 바뀐 거는 물인 것 같아요. 지금은 계속 3리터 계속 먹고 있고, 몸 만들 때도 3리터 먹고.
물을 바꿨다. 그럼 우리 코치님은 바꾼 습관이 뭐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좀 인스턴트 음식들을 많이 찾았어요.
네.
집에 있으면은 그냥 수시로 냉장고 열면서 아이스크림도 많이 먹고 냉장고에 먹을 거 있으면 바로 꺼내서 바로 입으로 바로 들어가는 그 습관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배고프면은 바로 이제 뭐 단백질 쉐이크 찾는 그런 습관이 생겼죠.
배고플 때 쉐이크 먹기.
그렇죠.
아, 습관들을 잘 고치셨네요. 역시 괜히 코치님이 된 게 아니시네. 근데 근데 아직도 이제 우리 코치님들도 담당하시고 계신 고객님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러신 분들 많지 않아요? 너무 칼로리, 칼로리, 칼로리만 계산하고 아니면 운동, 운동, 운동만 하시는 분들 많지 않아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분들 좀 계세요?
나이가 더 많이 드신 분들이 오히려 더 그런 것 같아요. 젊을 때는 잘 빠지다가 나이 들어서 안 빠지니까 더 그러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40, 50대 분들이 더 유독 그러시는데 막 먹을 거 확 줄이시고 운동만 하시다 보니까 막 면역력이 떨어져서 대장포진 걸리셔서 막 기운 더 없으시고 더 아프시고 그래서 막 더 먹으셔가지고 다시 살찌시고 그런 분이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 많더라고. 많아요. 맞아, 맞아. 그러면 코치님이 또 이렇게 그런 고객들 있으세요?
제 주변에 이제 40대 후반 정도 되시는 분이 계시는데, 예.
40대 후반이요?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하천을 뛰시거나 등산을 좀 많이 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이제 하천을 많이 뛰시고 등산을 계속 하시다 보니까 무릎이 아프다고도 많이 하시고 허리가 아프다고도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내 주위에 <laughs> 아니 이러신 분들 많잖아요. 먹을 거 확 줄이고 막 운동 열심히 하는데 막 스쿼트 같은 것도 이제 저희는 이제 전문 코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걸 잘 알지만 일반인분들은 내 몸에 맞게 스쿼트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안 나와. 왜 안 나오세요? 하면은 아, 무릎이 아파서 못 나가겠어 코치 막 이래. <laughs> 그런 분들 많고요. 주말에 주중에 운동 열심히 저랑 하셨으니까 이번 주말 좀 휴식을 취하세요라고 했는데 굳이 또 등산을 다녀요. 그리고 왜 안 나오세요? 허리 아파서 못 나가겠어 이러신 분들 진짜 많아요. 그러면 우리 코치님들은 그런 거 있으세요? 어느 정도 운동을 해야 된다 이런 시간 같은 거?
저는 식스팩 만들 때 저는 40분에서 1시간 정도? 그 정도 운동을 했었어요.
그거밖에 안 했네요. 얼마 안 했네.
저는 운동보다 식습관을 많이 신경 써가지고 운동은 많이 안 했었어요.
아, 식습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물 늘리고 식습관 바꾸고.
네.
아, 그럼 우리 코치님은요?
저는 딱 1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1시간. 맞아요. 저도 뭐 너무 많은 운동 시간이 필요 없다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고객님들이 몸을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뭐 보디빌딩 대회 나간다 뭐 이런 거 아니라면 그냥 난 체중을 감량하고 그다음에 뭐 건강해지고 싶고 더 예쁜 옷을 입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요, 하루에 30분 40분만 투자해도 체중 감량 충분히 할 수 있다 생각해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은 그 정도 투자하시고요. 그리고 습관 고치는 거죠. 습관 고치기.
내가 물을 안 먹었으면 물을 많이 먹기 시작하는 거고요. 식습관이 안 좋으면 식습관을 바꾸는 걸로 초점을 잡으시고 30분에서 40분 정도 운동만 하시면 충분히 이제 원하시는 몸무게까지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빨리 빼려고 하지 마세요. 빨리 빼는 살은 빨리 쪄요. 자, 두 번째, 다이어트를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이러신 분들 많죠. 아, 하기 싫어. 아, 힘들어. 근데 나 살 빼야 되니까 억지로 해야 돼. 라고 하신 분들은요, 100명 중에 100명 실패해요. 살은 뺄 수도 있어도 또 금방 쪄요. 근데 이렇게 핑계를 대죠. 아, 나 요요 현상 왔어. 라고 핑계를 대죠, 많이들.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다가가지 마시고요. 첫 번째부터 가장 중요한 건 그 식습관이라든지 생활습관 고치기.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거, 30분 저희랑 같이 여기서 하루에 30분에 40분 정도 우리랑 노는 거예요. 다이어트 혼자 하면 되게 힘들거든요. 저희랑 같이 생활습관 고치고 저희랑 같이 놀면서 다이어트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오늘 짧게나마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는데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지 마시고요. 이제 마음으로 들으시면서 저희랑 같이 끝까지 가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이제 와주신 코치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는 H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타이거규라고 이제 유튜브 시작하셨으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또 이제 브이로그나 홈트 영상으로 만나요. 아시겠죠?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